흑흑, 나도 크리스마스의 맛이 도대체 뭔지 느껴보고 싶었다. 단돈 8,800원으로 크리스마스의 맛을 알려주겠다는 버거가 있어서 점심시간에 미친듯이 맥도날드로 뛰갔다 이가. 색다른 크리스마스의 맛을 알려줄 음료수도 단돈 500원 추가. 역시 크리스마스의 상징 빨간색 아래쪽에 근본으로 자리잡고 맛을 보니 올해도 씁쓸한 나의 크리스마스의 맛을 제대로 표현했구나. 햄버거는 내가 꿈꾸던 달달한 크리스마스의 맛을 보여줄란가? 소스는 루돌프 사슴뿔을 그려놨네. 아트 점수 10점이요. 부푼 마음으로 햄버거를 와장창 먹어보니 별 볼일 없던 30몇 개의 크리스마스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감시로 이야, 내가 보냈던 크리스마스의 맛을 맥도날드가 완벽하게 재현해냈구나 싶더라고. 보는 것만으로도 쓸쓸해지는 트러플 마요 소스 때문에 차라리 맨빵이나 먹었으면 좋겠다 싶더라. 프랑스식 알리고 어쩌고 하는 패티는 대파 치즈버거의 완벽한 하위 호환. 솔로의 크리스마스 맛이 어떨지 궁금하면 한번 보든가.